꽃빈님은 오랫동안 좋아하는 사람 없었어요? 있었어요. 있었어요. 저도 있었어요. 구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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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거든요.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, 저도 짝사랑을 해본 적이 있어요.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, 내가 왜 그 사람이랑 짝사랑을 했냐면, 내가 그 사람한테 왜 마음을 고백하지 않았냐면, 그 사람이 여자친구가 있었어요. 그래서 짝사랑을 할 수밖에 없었죠. 근데 그 짝사랑이 미치겠더라고. 그냥, 그러니까 그 남자는 나한테 아무 생각 없이 음료수 한 잔을 건넸는데 난 여기에 의미 부여를 해. 그 남자랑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같이 단둘이 밥을 먹게 됐는데, 그 남자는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단둘이 밥을 먹었는데 나는 그거에 모든 의미 부여를 해. 이게 나 혼자 상상의 나래를 막 펼치니까 이게 되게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지치더라고요. 자존심도 상하고 가오도 떨어지고 막 좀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후로는 짝사랑은 안 하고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, 지금은 이제 앞으로는 그럴 일이 없지만 그 이후로는 어떻게 했냐면, 내가 누군가를 좋아해요. 좋아하는 관심이 있는 것 같아. 내가 누군가가. 그럼 저 사람 관심이 좀 있는데 저 사람도 나를 관심 있어 하나 해서 저 사람이 날 관심 있어 하는 것 같으면 나도 마음의 문을 열고, 저 사람이 나에게 관심이 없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면 아예 마음의 문도 열지 않아요. 한번 열면 닫기가 힘드니까. 누나가 남자였다면 하고 싶은 게 뭐 있어요? 많지. 내가 남자였다면 내 몸을 열심히 훑어보겠지. 오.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모르나? 혹시 그러니까 부부들만 하는 거긴 한데 이거 좀 너무 야한가? 러너님은 안 해요. 오해하지 마세요. 분명히 여기 결혼하신 남성분들 한 번씩은 했을 거야. 샤워를 하고 맨몸으로 나와서 와이프 앞에서, 그 나체로 나와서 와이프 앞에서 이런데요. 이런 거 있대. 여자들은 이러면은 이렇게 가슴이 흔들리잖아요. 근데 이때요. 그거 한번 나 변태인가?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우리 소원 빌자, 소원 빌자.
엉덩이를 실룩실룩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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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.